옆에 은색 가방? 은색 가방 이거 내 가방. 르세라핌 팬티! 르세라핌 팬티! <laughs> 내 가방인데? 짜잔, 귀엽지? <laughs> 아, 이 은갈치라니! 내 가방인데 내 소중한 가방을 은갈치라고 부르다니. 이거 이뻐요. 긴 머리 생각 없어? 저 긴 머리? 아, 근데 요즘 피어나가 긴 머리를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저도 사람인지라 진짜 매번 고민하거든요? 근데 단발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맞아요, 맞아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
안녕하세요.
내 맘 변하지 않아. 지금 같이 가자. 눈부신 spotlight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.